수수꽃다리 나무에 단풍이 들어갈 때쯤 어떤 것이 익어갈까요? 어머나, 요 이쁜 얘는 뭘까요? 까마중 꽃은 굉장히 조그마하고 귀엽죠? 요 열매가 어릴 때 많이 봤던 까마중이에요. 요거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열리겠죠. 진짜 앙증, 앙증, 앙증합니다. 요 열매가 어릴 때 많이 봤던 까마중이에요. 까맣게 되면은 많이 따먹었죠, 이거를. 까마중 익기 전에 요거 그냥 녹색인 거 드시면은 설사할 수 있어요. 까맣게 익었을 때 드셔야 됩니다. 한 10월 지금 초죠. 요때 되면은 까마중이 이렇게 열려서 많이 익어가요. 효소로 담아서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만가만 풀떼기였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